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밤새 폭우에 대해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을 지켜주셨을 줄로 믿습니다. 성도님들의 영육간의 강건함 허락하여 주시옵고, 특별히 이 코로나 가운데 육신의 병이 있다면 깨끗이 치유해 주시옵소서. 코로나의 종식을 통해 우리 교회가 예배, 양육, 선교 모임을 회복하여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치유하는 일에 매진할 수 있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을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리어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아멘. 고린도후서에 이제까지 바울은 자신을 공격하는 율법주의 이단들의 주장을 하나씩 깨나가고 있습니다. 사도를 가짜라고, 바울을 가짜라고 하는 이 사람들을 막기 위해서, 그 공격을 막기 위해서 바울은 사도권을 얘기하고 있고, 자신이 왜 사도인지, 그리고 사도는 누구인지, 사도는 뭘 하는지 쭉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공격 중에 하나는 자꾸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방문할 계획을 바꿨기 때문에 바울은 신뢰하지 못할 사람이라고 공격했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직접 만난 적도 없고 본 적도 없기 때문에 사도라고 할 수도 없고, 베드로 같은 사도에 비해서 바울은 한참 모자란 가짜라고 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이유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것이지 복음을 위한, 하나님을 위한 게 아니라고 이렇게 계속 공격하는 자들이 교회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방문 계획을 바꾼 것은 고린도 교회 안에 문제를 바울이 많이 해결했지만 여전히 이렇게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지금이 때가 아니기 때문에 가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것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마섹으로 가는 도상에서 직접 자신을 만나 주셨고 눈이 멀게 하셨고 또 눈을 뜨게 하셨고, 베드로는 자국민을, 민족을 위한 사도라면 바울은 이방인들을 위한 사도로 직접 세우셨기 때문에 본인이 사도가 맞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동안 죽을 고생을 하고 실제로 진짜 죽을 뻔한 적이 여러 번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위기에서 위기 때마다 건져주셨고, 이제는 바울은 최후의 승리, 하늘의 집, 부활한 신령한 몸, 명품 옷, 영원한 생명이 기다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어제 말씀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기다리기 때문에 절대 낙심하지 않고 이제까지 담대하게 죽을 고비를 넘어가며 복음을 전해왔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바울은 사도가 누구인지를, 자신이 어떻게 사역했는지를 말합니다. 십일 절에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하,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리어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리어지기를 바라노라. 아멘. 바로 앞절인 십 절에서 바울은 사람이 죽으면 누구나 심판대에 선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두려우심을 누구보다도 자신이 잘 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설 때 그 심판대에 설 것을 생각하면서 내가 지금 너희에게 하는 말은 그 심판대를 생각하면 다 진실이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설 것을 생각할 때 너에게 거짓으로 한 적이 없고 내가 한 말, 내가 전한 말씀, 복음은, 가르침은 모두 진심임을 알아주기를 바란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미, 예수님께서는 이미 나의 진심을 알아주셨기 때문에 너희도 너희의 양심에 내가 전한 모든 가르침과 말씀, 복음이 잘 전해지기를, 알려지기를 바란다. 너희가 내 진심을 알아줄 수만 있다면 너희가 회복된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십이 절에 우리가 나, 다시 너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아멘. 우리라고 하면 바울이 같이 복음을 전한 디모데나 실라를 말하는 것이고 어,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말하는 것일 텐데, 우리 어, 그러니 말씀을 전한 우리는, 어, 나는 자천하는 것이 아니다. 내가 나 자신을 추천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만 고난 가운데서도 복음을 전한 내 삶 그리고 우리의 삶을 있는 그대로 알아주고 그 이단을 이단에게도 전해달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느라 고난을 넘어온 그 사실은 분명한 것이고, 그 고난을 넘어가면서 매를 맞아가며 물에 빠져가며 복음을 전한 것이 너에게 충분히 자랑할 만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너희에게 나 같은 사도가 있다는 것을 자랑할 기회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이다. 이것은 반어법인데, 율법주의자들, 거짓 사도들은 외모를 자랑하고 추천서를 자랑하고 겉으로 보이는 것을 자랑하는 사람들이지만, 나는 그런 추천서도 없고 외모도 자랑할 것이 없다, 없다. 그러나 내가 이제까지 진심으로 목숨 걸고 사역한 것만큼은 자랑할 만하며 그것이 사도가 하는 일이다. 그들의 자랑, 가짜 자랑, 내가 하는 자랑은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진짜 자랑할 만하다. 그러니 너에게 자랑할 기회를 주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바울을 공격하는 율법주의자들은 명백히 이단입니다. 교회와 사역자를 죽이고자 하고 사역을 방해하고 하나님의 뜻을 어, 어, 곡해시켜서 어, 온전히 전달 못하게 하는 것, 이것은 마귀에게 온전히 쓰임받는 일입니다. 이러한 마귀에 쓰임받는 율법주의자들 때문에 바울은 아주 길게 칠 장까지 자신의 사도권과 또 사도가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를 쭉 설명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시 어, 얘기합니다. 바울이 얼마나 사역을 했냐면 미칠 정도로 했습니다. 십삼 절의 말씀 이렇습니다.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아멘. 바울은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해 미쳤고 정신이 온전하여도 모두 성도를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온 마음과 생각과 정성은 다 하나님을 위해 있고 위하고 있고 교회를 위하고 있고 또 성도를 위해 집중돼 있습니다. 미쳤다는 것은 정신이 나갔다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한 일에 미쳐 있다는 겁니다. 바울의 선교 여행 지도를 보면 이 사람이 정말 광인, 미친 사람이 맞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 차 선교 여행 동안 짧게는 몇 달에서 길게는 몇 년 동안 집에 한 번도 들어가지 않고 계속 복음 전하러 다닙니다. 다니다가 얻어 터지고 귀신이라고 오해받아서 끌려 나오고 돌에 맞아 죽을 뻔하고 하여튼 고생고생하면서 다니는데, 이 거리는 저희가 지금 차로 다니거나 비행기로 다닌다 해도 도저히 힘들어서 못 갈 길인데 그 길을 다 걸어서 다녔습니다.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매마다 죽을 뻔하면서 황제에 끌려가면서까지도 오해를 받아가면서 그렇게 전하는데 절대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늘집, 영원한 생명, 명품, 부활한 우리의 몸을 기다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미쳤습니다. 하나님께 완전히 미친 사람입니다. 그런데 미친 사람이 쓴 이 말씀을 보면 정신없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는 미쳤으나 정신은 온전합니다. 아주 정확합니다. 교리가 아주 날카롭습니다. 앞에 쓴 말씀과 뒤에 쓴 말씀이 모순되지 않고 교리가 명확하고 통일성이 있습니다. 이슬람의 창시자인 마호메트가 쓴 코란의 앞에는 싸우지 말고 평화를 사랑하라고 했는데 뒤에 가서는 이슬람을 안 믿으면 손을 자르고 목을 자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하드, 알라를 위한 성전, 전쟁을 하면 죽음, 죽어서 천국에 간다고 합니다. 앞에서는 평화를 말하지만 뒤에서는 전쟁을 말하는, 이랬다가 저랬다가 그래서 엉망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앞뒤가 같습니다. 바울이 쓴 모든 성경도 교리가 정확하고 모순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하나님께는 미쳤지만 정신은 온전하였습니다. 이렇게 온통 하나님을 위해, 교회를 위해 살았던 게 바울입니다. 이 마음을 알아달라는 게 오늘 바울의 뜻이고 사도의 역할이 무엇인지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바울의 마음을 제가 잘 배우고 따르기를 원합니다. 온통 하나님과 교회뿐이 없던 바울처럼 저희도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린도 후서를 쓰는 바울의 마음이 그 고린도 성도들을 만나고자 하는 그 애절한 마음이 있는 걸 봅니다. 교회를 위해 미쳤고 성도를 위해 미쳤고 하나님을 위해 미쳤다는 것을 성도들이 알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에 쓴 이 편지를 봅니다. 이 편지를 보며 교회를 위하고 하나님을 위하고 성도를 위하는 것이 사도이고 목회자이고 교회 직분을 맡은 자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 이러한 명품 믿음을 가진 직분자들이 넘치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저녁에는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약 오 개월 만에 다시 재개할 수 있어 아주 참으로 감사드리는 마음입니다. 오늘 금요 기도회에 은혜가 있기를 기도해 주시고 또 주일 예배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